자, 그 다음 질문은 자, 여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 뭐 주제도 없으니까 그냥 해석만 간단하게 합시다. 이건 프리다 칼로라는 이 화가 일생에 대한 얘기야. 전기지, 전기문. 자, 해볼게요. Born, 태어난 1907년에 프리다 칼로는 was a Mexican artist. 멕시코 화가였다. 뭐뭐로 유명한에서 PP지. 자, 여기 앞에 있는 아티스트를 수식하는 후치 수식이야. 뭐로 유명한? 그녀의 강렬하고도 아주 화려하게 채색된 그녀의 자화상으로 유명한 멕시코 화가였다. As a teenager, 10대였을 때 she began, 그녀는 시작했다. Her education, 그녀의 교육을 with the intention, 그 의도를 가지고 of becoming a doctor, 의사가 되려는. 자, of 다음에 ing가 나오면 항상 뭐뭐 하느냐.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at the age of 18, 18세의 나이에 she was, 그녀는 있었다 in a terrible traffic accident, 끔찍한 교통사고에 있었다. 즉, 끔찍한 교통사고를 당했다. Although, 비록 그녀가 결국 회복했을지라도 그 사고는 남겨놨다 her, 그녀를 뭐하게, 약하게, 그리고 고통 속에 남겨놨다. For the rest of her life, 그녀의 나머지 생 동안, 그녀의 삶의 나머지 동안이니까, 그지? 계속 아팠나 봐. 교통사고 때문에 죽을 때까지. While she was recovering, 그녀가 회복하는 동안, 그러나, 자, 요거는 문장삽입이 유일하게 요거 하나가 가능해. 칼로는 taught herself, 스스로를 가르쳤다. 즉, 혼자 독학한 거야. 뭐 하는 걸? To paint, 그림 그리는 걸 독학했다. 재귀대명사지? 틀리게 낼 때는 아마 her로 낼 거야. 자, 1928년에, 이 while은 참, 니네 낼 때, 뭐, during이라고 내지? 이건 전치사야. 이건 안 돼, 바꾸면. 뒤에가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가 맞습니다. 자, 1928년에 칼로는 보여줬다. Some of her work. 그녀의 작품의 일부를, 그럼 to가 에게지? 디에고 리베라에게. 이렇게. 다 동격, 어떤 놈이야? A famous Mexican painter인, 즉, 유명한 멕시코 화가인. 이 사람에게 보여줬대. 그리고 그녀는 장려했다. 또 나왔네. 목적어 to부정사. 장려하다. 이거지. Encourage A to B. A가 B 하도록. 즉, 그녀는 장려했다. 참, 그는 장려했다. 그녀가 continue to paint. 계속 그리도록. One year later. 1년 후에 그들은 got married. 결혼했다.
Kahlo had her first public exhibition. 그녀는 가졌다. 그녀의 처음 뭐지? 대중 전시회를. 몇 년도에? 1938년에. 자, 그리고 the following year, 다음에 her artwork, 그녀의 작품은 was exhibited, 그 전시되었다. 전시한 게 아니라 작품은 전시되는 거니까 태는 뭐가 맞는 거야? 그렇지, 수동이 맞다. 이렇게 in Paris, 파리에. 자, 아까 됐니? 자, 밑으로 내려갈게. The Louvre, 루브르 박물관은 또한 acquired, 얻었다. One of her works, 그녀의 작품 중에 하나를. One of는 원래 뭐뭐 중에 하나라는 뜻이야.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라는 게 시험에 나와요. 자, 그리고 만들었다. 자, 컴마 뒤 ing 해석은 보통 두 가지야. 하면서냐, 아니면 그리고 뭐뭐 하다냐. 여기 그리고 뭐뭐 하도록 할게. 그리고 만들었다. 칼로를 최초의 20세기 멕시코 화가로. 뭐된? To be included, 포함된. 어디 안에? 그 박물관, 즉 루브르 박물관의 모음에. 그지? 모음집, 수집품에. 여기에 수집품에 포함된 최초의 20세기 멕시코 화가로 만들면서 그리고 만들었다. 이렇게 다시 이 사람을 칼로를 최초의 20세기 멕시코 화가로 만들었다. 포함된 그 박물관에 어디에? 수집품에. 여기 태를 꼭 기억해야 돼. Include가 아니라 be included야. 자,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이다. 그녀가 죽었을 때쯤 언제? 1954년에 She was even more famous. 그녀는 훨씬 더 유명했다. Than her husband. 그녀의 남편보다. even은 왜 빨갛게 해놨냐면 뒤에가 뭐야? 비교급을 강조할 때 쓰는 게 even이지. 자, 보통 틀리게 낼 때 뭐를 냅니까? 그렇지, very. 나올 확률은 좀 적긴 하지. 너무 좀 쉬운 문제긴 하니까. 자, very를 낼 수도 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